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보물찾기의 길 시즌 마스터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솔가레오입니다. 마스터리그 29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사념의 빡치기와 회오리 불꽃, 강철 잡는 강철 타입이란 솔가레오만의 독특한 포지션을 점할 수 있는 회오리 불꽃이 압도적 우위에 있습니다. 확정 랭크 하락 사이코팽과 아이언헤드, 자속 에스퍼, 강철 타입 차징으로 디버프와 함께 다양한 대면을 접수할 수 있으며 솔라빔과 화염방사로 약점을 보완하거나 강철잡이의 역할 수행을 극대화해볼 수도 있습니다. 솔가레오는 황혼의 갈기의 합체 재료로 알려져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루나아라 새벽의 날개의 관계와 마찬가지로 오히려 높은 내구력과 유지력으로 대면 성능에 앞서고 강철 잡는 강철 타입이란 불꽃 프레임의 형태로도 활용할 수 있어 자시안, 제르네아스, 황혼의 갈기 등 메이저 포켓몬 카운터를 위한 카운터 픽 솔가레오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개체값은 비밀입니다. 솔가레오는 회오리 불꽃, 아이언헤드, 사이코팽을 채용한 형태로 카운터 대면엔 강한 억제력, 사이코팽의 디버프를 연계하는 비비기형 선봉입니다. 펄기아는 솔가레오에 분리되면 칠색조, 가이오가 등을 대응하기 위한 약점 타점 보완책으로 선교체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벨타르는 솔가레오의 고스트, 땅 약점을 상쇄하는 약점 보완책으로 환경정리를 이어받는 2차 연결고리 및 클로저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펄기아. 도망치는 게 낫겠지. 그래. 나도 있어 펄기아. 자, 쉴드 하나 줘야죠. 상대 어차피 뒤에 자시안 있다고 생각하고 가면 우리가 조금 편하게 풀어갈 수 있어요. 펄기아가 있는데 자시안이 없을 수 없잖아. 맞잖음. 자시안이 나와겠지 이제. 그래. 자시안이 뭘 할 수 있냐 이거야. 우리 솔가레오의 먹잇감이 되겠지. 안녕하세요. 고수참 반감. 들어와. That's no no. 회오리 불꽃 들어갑니다. 이것이 솔가레오니까! 사이코 팡! 자, 상대가 지금 우리보다 교체를 늦게 했다는 걸 인지해서 빠르게 사이코팽 연결을 할게요. 쿨 타임을 빨리 돌릴 수 있는 사이클을 이용해서 요번 두 번째 사이코팽이 들어가면 교체 쿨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상대는 우리보다 교체가 늦었기 때문에 이게 역으로 꼬여요. 뭐 그럴 필요 없겠구만. 그냥 내줘도 되겠네요. 뭔가 이상한데?
뭔가 게임이 지금 이상하거든 이게? 근데 뭐 이기면 그만인 것도 맞는 말이긴 해. 감사합니다. 왜 가이오가가 왜 한방에 죽었지? 상대 선봉 칠색조 이벨타르 성교체 들어갑니다. 자시안 체크. 바로 가는 게 맞겠지? 바로 간다. 기적 구슬. 자, 솔가레오 자시안이 되면 어차피 자시안을 버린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상대에게 생각지도 못한 지점을 건드려줄 수 있는 기합! 구슬마! 실드 하나 주고 평타 정리하겠습니다. 자마젠타 체크. 대스윙 발사! 본의 아니게 이벨타르 매드무비 2탄 가자. 어디 건방지게 자마젠타가 얼음엄니란 들고 오고 메탈클로를 들고 와! 자, 기약구슬 압박에 상대도 모르게 기술을 내어버렸어요. 인파이트를 쓰면 빠진다는 뜻이죠. 거수탄? 이렇게 나가서 까꿍까꿍 하다가 다음 교체에 바로 쫓아간다. 아니지, 사이코팽 발라놓고 갈게. 멍멍이들 위에는 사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먹이 피라미드죠. 나와. 칠색조를 향하여 사이코팽 발사. 만약에 당신이 브레이브버드를 쓴다면 4랭크가 떨어지게 되죠. 그건 누가 감당할 거지? 4랭크! 더 이상 떨어질 것이 없는 칠색조를 향하여 아쿠아 테일! 역시 펄기안가. 고수탄 좋아요. 솔가레오 쇼타임입니다. 가자! 사이코! 팡! 회오리 불꽃으로 강철 잡는 강철 타입의 역할 수행을 하며 칠색조, 자시안, 자마젠타로 이어지는 상대의 배틀파티를 도륙을 내고 있습니다. 역시 동물의 왕은 사자입니다. 어디 강아지들이 말이야. 상대 선봉 블랙 큐레무, 당신을 위해 내 왼손엔 아이언 헤드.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어때? 어떤데? 무슨 맛이니? 달달하니? 아이언헤드.
어디 간 거니? 네가 그렇게 열심히 키워놨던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는 어디 간 거니? 자, 기약구슬 한번 맛 좀 보여주고 싶은데 뭐 그럴 필요가 굳이 없습니다. 일단 상대에게 rank up을 해서 좀 끌어당기는 쪽으로 볼게요. 아, 쉴드 하나 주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2교체 나오는 게 조금 이상하거든요. 펄기아로 세이프 주겠습니다. 아닌가? 내가 지금 낚인 건가? 솔가레오가 필요 없는 상황에 내가 낚이도록 걸려든 거라고 계산을 해야 되나? 그건 더 무서운데? 가봐. 묶어놓고 패면 누구든 팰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랬는데 칠색조 나오면 예술이구만. <laughs> 나의 불길한 예감은 어째서 틀리질 않는 거지? 빌어먹을. 두 번의 사이코팽 그리고 데스윙. 데스! 윙. 다 나는 믿는 구석이 있었노라! 감사합니다. 끝. 상대 손목 어떻게 <laughs> 랜드로스가. 아, 잠시만. 펄기아 나가봐. 다시 한 체크. Good. 그대로 갑시다. 이거 치근 있으면 또 사고가 나긴 하는데. 보스참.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오히려 상대한테 또 불대문자 의식도 될 수도 있고, 또 다음 연결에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상대 자시안이 쉴드를 뺄 수 있게 만드는 기점이 될 거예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합시다. 아, good. 우리가 쓰면 상대도 써야 되는 기점이 나온다. 그것이 마스터리그의 핵심이다. 오, 자, two shield까지 불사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대입니다. 자, 여기서 열사의 폭풍 한 대 맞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건 맞아줘야 돼, 지금. 그리고 사팽 하나 들어가. 우리가 스톤 엣지에다가 쉴드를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가자. 이벨타르.
잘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습으로 잡아낼 거예요. Good! 가장 까다로울 수 있는 랜드로스 제거했습니다. 마지막 누굽니까? 펄기아 체크. 자, 일단 우리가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이럴수록 빠르게 방어 rank up 하는데 집념을 하고요. 상대가 푸실 보는 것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두 대 보고 움직이겠습니다. 자, 우리 솔가레오 체력이 지금 펄기아의 아쿠아테일에 약간 간당간당한 상황이긴 해요. 하, 눌렀는데. 솔가레오야, 한 번만 버텨주겠니? 아, 제발 한 번만 버텨줘. 진짜. 넌 여기서 원래 푸실이 됐었어야 되는 친구야. 버텨줘. 아, 눌렀는데. 상대 선봉 자시안. 처음에는 펄기아가 그렇게 괴롭히더니 자시안이 계속 나오니 너무나도 기쁩니다. 이것이 솔가레오의 특수성. 자, 문포스 하나 맞고 우리는 자시안을 향하여 기약구슬을 참지 않겠습니다. 이게 솔가레오랑 이벨타르가 이런 지점에서 참 이 영향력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네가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기약 구슬. 막아? 왜 막은 거야? 루나아라랑 새벽의 날개를 같이 쓰는 거니 혹시? 그렇게 싸가지 없게 파티를 구성했던 거니? 펄기아. 아, 이것도 심리전이 들어가겠네. 아, 심리전 전에 우리가 사핑으로 꽤 많은 걸 할 수가 있었네요? Good! 이러면 우리가 공간절단이 강제되지가 않는데? 상대가 아공하는 사이에 우리가 아아를 먼저 때려도 이길 수 있겠는데? 심리전을 해야 하는 순간을 우리가 막을 수가 있거든. 이게 되거든요. 자, 이제 상대 자시안은 두 번의 차징을 모아야 하는 시간. 안 되죠. 감사합니다. 역시 솔가레오의 사이코팡.
상대 선봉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찢어버려. 섀도클로 대 회오리 불꽃. 가슴이 웅장해지는구만 이거. 사이코 팡. 이중 반감이지만 우리 회오리 불꽃이 더 강화된다 이 말씀이에요. 어떻습니까? 칠색조 체크. 상대가 일단은 뺐거든요. 여기서 역린이랑 아이언헤드 형태이면 충분히 뺄 수도 있죠, 상대 입장에선. 그런 걸 고려하면은 지금 여기서 펄기아가 쉴드 낸 게 조금 미스일 수도 있는데, 아, 우선권을 걸어야겠습니다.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역린을 누르면서. 역린의 아이언헤드였던 상황이고, 요걸 빨리 잘라주면 이제 우리가 사이코팽으로 가둬놓을 수가 있거든요. 펄기아 가둬버려. 쉴드 안 쓰겠지, 그지? 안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내 뒤에 누가 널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느껴보라고. 사이코 팡팡 가자. gobattleleague 최고의 평타 기습 들어갑니다. 공간절단 들어오거나 말거나 알바노. That's no no. 감사합니다. 끝. 이것이 솔가레오의 진짜 모습이죠. 상대 선보 펄기아. 그만 좀 했으면 좋겠구나. 펄기아야, 자시안이 또 나오겠지. 그만 좀 했으면 좋겠구나. 일단 뭐 불대문자 있는 척은 지금은 해주면 좋고, 뭐 안되면 말고. 이게 사실상 뒤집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쉴드 난 것도 그냥 뭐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아쿠아테일 3번, 4번 누적하는 과정에서 나왔을 쉴드라는 정도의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펄기아 자시안을 잡으러 온 게, 우리는 자시안 펄기아를 잡으러 왔지 펄기아 자시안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그것이 이제 카운터 픽의 어떻게 보면 한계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상대가 쉴드가 하나가 제거됐다는 게 조금 크거든요. 이건 우리가 지금 마지막 포켓몬 상성만 잘 맞춰가면은 이길 수 있는 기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꽤 큽니다, 지금. 가보자. 아쿠아테일을 계속 난사하겠지만 일단 첫 번째 쉴드를 주고 움직여보죠.
마지막 포켓몬이 뭐냐에 따라 사실상 승부가 갈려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저도 펄기아 자시안 콤비를 한 번쯤은 화끈하게 이기고 싶거든요. 한 번쯤은. 저도 그런 꿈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 이게 기합구슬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메로에타? 아, 쉽지 않네요. 메로에타가 일단 염동력 형태를 확인했습니다. 아, 매지컬. 아, 언더차지 했어요? 요렇게 가봐야 돼. 사팽사팽으로 가야 돼. 아, 이걸 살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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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걸 솔가레오가?